네, 이제 가상 네트워크 조금만 더 달려가면 됩니다. 네, 장표가 사실 요거 위에 더 있어요. 그나마 빨리 훅 지나갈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가장 중요한 서비스가 이 세 가지거든요. 오늘 뭐 딴 거는 좀 놓치더라도 클라우드 왜 써야 되는지, 어떻게 효과적으로 써야 되는지, 그리고 비용 줄일 수 있는 부분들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그리고 가상 네트워크 하면서 보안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을 기존에 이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몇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위주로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혹시 스토리지랑 브이엠 가상 서버까지 해서 좀 질문 있으세요? 궁금하신 거. 이런 거는 평소에 클라우드 관련해서 뭐 이뿐만 아니라 궁금했는데 가능한지 뭐 이런 거 없으신가요? 네. 정말 이게 조용하시네요. <laughs> 네, 가상 네트워크. 그래서 인터넷을 접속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서버가 아이피 주소가 있어야겠죠. 그죠? 근데 해당 서버가 인터넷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뭐 무선이든 유선이든 라우터에다가 연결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그 인터넷상의 패킷들이 전송이 되기 위해서는 라우터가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죠? 그리고 그 라우터에 접속하기 전 단계로 보통 스위치라는 장비, 레이어 투 장비들이 보통 있어요. 그래서 전통적인 방식 왼쪽에 보면 레이어 투 스위치가 각각의 rack이 있고 그 rack 위에 라우터 엘쓰리, 레이어 쓰리 라우터 장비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일반 데이터 센터의 모습이에요. 그쵸? 근데 일반적으로 저런 모습인데 이게 요즘 이제 hyper converged로 에스디엔, Software Defined Network로 들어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해당 라우터 장비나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엘투 스위치가 없어지고 이것들이 다 서버로 대체가 돼요. 그리고 저것들이 다 라우터가 소프트웨어로 바뀌어요. 예. 그래서 에스디엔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장점이 있냐면 일단 장비가 가격이 싸지죠. 장비 가격이 싸지고 확장이 굉장히 손쉽게 돼요. 단점은 뭘까요?
소프트웨어가 만약에 문제를 일으키면 bug fix 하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 네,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스디엔 혹시 공부해 보셨나요? 네, 에스디엔이라고 들어는 보셨죠? Software Defined Network. 생각보다 어려운 기술이고 저걸 잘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에스케이 플래닛에서 OpenStack을 가지고 클라우드를 만들었을 때 제가 이게 에스디엔에 일단 막혀서 했던 것, 방법이 뭐냐면 layer 쓰리 단에서 routing은 전용 네트워크 장비한테 다 던져줬어요. 그러니까 엘쓰리 스위, 그 routing은 다 예, 시스코나 이런 주니퍼 장비가 다 하게 하고 실질적으로 가상 서버는 guest OS management 엘투 layer죠. 그러니까 그것만 하게끔 그렇게 했을 때 예, 한 일 년 정도 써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브이엠들이 네트워크 때문에 문제 생긴 건 거의 없었거든요. 거의 없었다는 게 한 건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현실적으로 이런 에스디엔을 가지고 구성을 하실 때 이건 클라우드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실 일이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on-prem에서 데이터 센터에서 네트워크를 만약에 구성을 하시고 에스디엔을 고려하신다면 그런 어떤 네트워크 전용 스위치에 요즘 에스디엔 기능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나눌지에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에스디엔 기반의 그 Azure는 클라우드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다 에스엔, 에스디엔 base로 네트워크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게 소프트웨어 처리가 돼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Azure 네트워크, Azure의 virtual 네트워크가 기본적인 예, 데이터 센터로 보시면 되죠. 클라우드 상에 있는 우리 회사의 데이터 센터, 그걸 Azure virtual 네트워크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public 아이피 address가 각각의 브이엠에 혹은 load balancer나 엘세븐 그 스위치에 해당하는 application gateway 그런 장비에 아이피가 있어야 되고 storage도 마찬가지고, 마찬가지로 외부에서 해당 내 storage로 바로 접속을 하려면 유알엘이 있어야겠죠. 그죠? 유알엘을 가지고 접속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IaaS 서비스들은 보통 public 아이피 address를 가지고 접속을 많이 합니다. 예. 그리고 PaaS 서비스들은 URL 가지고 서비스에 접속을 많이 해요. 그리고 브이엠들도 유알엘이 할당은 되는데 그걸 보통 디엔에스랑 매핑을 할 수도 있고 안 하실 수도 있어요. 그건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이고, 요즘 모바일로 넘어오면서 이 도메인의 의미가 별로 없어졌죠. 해서 홈페이지 이외에는 사실 도메인이 기능할 일이 별로 없어졌어요. 그렇죠?
예전에는 모든 것들이 서비스가 이 도메인 base로 되어 있었거든요. 뭐 근데 요즘은 뭐 다 앱 다운받으면 앱에는 다 아이피나 유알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다 유알엘로 되어 있죠. 그죠? 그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자, 그래서 on-prem에 있는 데이터 센터하고 Azure랑 또 연결하기 위한 서비스가 뭐가 있냐면 Express Route라고 하는 전용선 장, 전용선 서비스가 있어요. Express Route. 그리고 이거 같은 건 진짜 말 그대로 광 케이블을 연결하는 거예요. 내 고객 데이터 센터하고 Azure 데이터 센터하고 실제로 광 케이블을 연결하는 게 Express Route. 그게 아니고 우리 데이터 센터에 있는 브이피엔 장비하고 Azure에 있는 브이피엔이랑 연결을 시켜주는 게 브이피엔 Gateway라는 서비스가 있어요. 저건 이제 아이피섹이라고 하는 프로토콜 써가지고 사설 브이피엔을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데이터 센터하고 Azure하고 사설망을 만들기 위해서는 브이피엔 Gateway를 쓰시다가 용량이 부족하거나 품질에 뭐 어떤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Express Route를 쓰시는 거죠. 당연히 Express Route 비용이 비싸겠죠. 그 다음, 그리고 Azure 데이터 센터로 들어오는 트래픽은 기본적으로 엠에스에서 막아주겠죠. 기본적인 디도스는 whitelist랑 블랙리스트, 블랙리스트 관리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계속 디도스 attack을 하는 아이피들은 차단을 해요. 그치만 고객 아이피에 직접 들어오는 디도스를 엠에스가 그걸 일일이 다 알아서 해줄 수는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고객 서비스가 너무 잘 돼가지고 트래픽이 갑자기 들어온 거예요. 그걸 디도스로 간주하고 만약에 막아버렸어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상상이 가시죠. 그렇기 때문에 고객이 서비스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일정의 패턴은 있어요. 패턴에 대한 것들은 맞겠지만 일반적인 에이치티티피 프로토콜에 대한 어떤 정상적인 트래픽이 많아지는 거는 엠에스가 막진 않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는 클라우드에 내가 virtual 네트워크를 만들고 가상 서버를 생성을 하고 디도스 attack을 어떻게 막을 건가? 당연히 여기는 클라우드 환경이기 때문에 물리 장비를 갖다가 놓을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가상 virtual appliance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엠에스의 파트너사들이 디도스를 그런 네트워크 전문 업체들이 브이엠 형태로 그런 디도스 서비스 브이엠을 만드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marketplace라고 하는 것에 가서 검색해가지고 다운받았고 설치해갖고 트래픽을 디도스 장비 거쳐서 여러분의 네트워크로 들어오게끔 트래픽을 우회하시면 돼요.
되셨죠? 아이피에스도 마찬가지고 아이피에스, 아이디에스 이런 것들도 전용 그 방화벽 혹은 WAF 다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 외계어 하는 거 아니죠? 표정들이 갑자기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는 아시죠? 침입 탐지 서비스 같은 거, 그리고 WAF, Web Application Firewall 같은 거, 엘세븐 layer에 그죠? 그런 것들도 다 third party 형태로 제공되는 것들이 다 marketplace에 있어요. 거기서 다운받아 가지고 또 쓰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서비스를 하다 보면 이제 글로벌로 서비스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럴 때 가장 고민하시는 게 이 트래픽 분산을 글로벌하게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문제인 거죠. 그래서 홈페이지도 마찬가지지만 아무리 그 모바일 시대라고 하긴 하지만 디엔에스에서 그 트래픽을 분산한 서비스들이 여전히 쓰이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이 Whois나 뭐 Gavia 이런 데서 도메인을 사셨잖아요. 그걸 가지고 디엔에스 서버를 Azure로 만들어 가지고 name service를 Azure에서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디엔에스 서버에 들어온 attack으로 인한 어떤 부하는 일단은 줄이실 수가 있겠죠, 리스크는. 그래서 Gavia에서 엔에스 레코드를 Azure 쪽으로 세팅을 하셔가지고 디엔에스 서비스를 받으시고, 그 다음 디엔에스가 끝나면 그 다음은 Traffic Manager가 글로벌로 서비스를 분산한 거는 Azure의 Traffic Manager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얘를 통해서 분산을 하시면 되겠죠, 서비스를. 자, 이거는 이제 디엔에스 query에 대한 건데 이건 다 아실 것 같아요. 그 이 유저가, 그죠? local에 있는 디엔에스 서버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root 서버한테 가서 물어보고 그 밑에 하위에 있는 도메인 서버한테 물어보고, 그래서 결국 호스트가 어디에 있냐 해서 딱 아이피 확인해 갖고 이 유저가 아, 아이, 그 내가 원하는 도메인의 서버는 여기야 해서 딱 하는 게 디엔에스 query잖아요, 일반적으로. 요것들을 누가 해주냐면은 Azure에서 해주긴, 해주겠다는 거예요. 도메인 등록은 안 합니다. 엠에스는. 등록된 도메인에 대해서 디엔에스 서비스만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브이엠에 직접 접속하려면 당연히 이런 public 아이피 address가 있어야 되고 해당 브이엠의 유알엘을 내가 고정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엠에스가 제공하는 도메인이 보통 cloud app dot net까지는 엠에스가 제공을 해요. 요 앞에 호스트는 내가 마음대로 붙일 수가 있지만, 근데 요렇게 긴 에프큐디엔, full query 네, 에프큐디엔이, 디엔이니까 full query domain name, 에프큐디엔으로 제공되는 요 유알엘, 요걸 쓰기가 애매하니까 보통 디엔에스에서 씨네임 거시죠. 그래서 씨네임 걸어가지고 쓰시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서비스 도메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걸 Azure의 Traffic Manager를 통해 가지고 내가 여기로 들어오는 트래픽을 미국으로, 유럽으로, 아시아로 이렇게 분기하겠다, load balancing을 하겠다고 세팅하실 수 있고, 그 트래픽을 분산할 수 있는 그 룰이 크게 뭐 latency 형태, 제일 가까운 데 있는 서버로 보내실 수도 있고, 혹은 round robin으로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이렇게 보내실 수도 있고, failover, 얘가 죽으면 얘로 보내게끔 뭐 그렇게 보내실 수도 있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저거는 이제 서비스에 맞게끔 load balancing을 하시면 돼요. Traffic Manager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서울 같은 경우도, 아니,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도 서울이랑 부산 두 개 서버를 두시고 그 위에다가 Traffic Manager 두시면 서버가 failover를 하시든 round robin을 하시든 서울 한번 갔다가, 예, 부산 한번 갔다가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저런 서비스를 하는 거는 Traffic Manager다. 자세한 세팅은 문서가 그 애저 닷컴의 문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브이엠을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사설 아이피가 하나가 할당이 돼요. 뭐 십 점대 아이피가 하나가 할당이 되는데 그 십 점대 아이피는 누가 십 점대라고 보통 정의를 내리냐면 여러분들이 가상 네트워크 만들었잖아요. 그죠? 가상 네트워크 만들 때 여러분들이 가상 네트워크를 십 점대로 하면 그 안에 만들어지는 브이엠은 십 점대가 되는 거예요. 가상 네트워크를 내가 삼십 점대로 만들었다. 그럼 당연히 브이엠은 삼십 점대 아이피가 할당이 되겠죠. 그리고 가상 네트워크 안에 또 뭐가 있냐면 subnet이라고 들어보셨죠? 예, 네트워크 수업이 됐습니다. 자, C클래스 아시는 분? 네트워크의 C클래스. 예, 슬래시 이십사, 그죠? 그게 C클래스고, 슬래시 십육 B클래스, 슬래시 팔 A클래스예요. 그죠? 기본적으로 이제 B클래스까지 여러분들이 할당을 해갖고 쓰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내 subnet을 만드시고 네트워크를 만드실 때는 항상 뭘 조-, 주의하셔야 되냐면, 지금 데이터 센터가 회사에 데이터 센터 있으시면 그 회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서버든 물리 서버든 사설 아이피 주소가 있을 거예요. 그 아이피 대역을 반드시 확인하고 Azure에다가 만드시는 게 좋아요. 왜? 나중에 브이피엔 연결하게 되면 아이피가 충돌나면 안 되거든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아이피 대역 할당은 보통은 이제 개발하니까 아, 상관없어 막 이렇게 마음대로 만드세요. 근데 회사에도 십 점대, Azure에도 십 점대. 야, 근데 서비스 좋네? 붙이자 해가지고 딱 붙이려고 하는 순간 아이피가 충돌이 나겠죠. 브이피엔으로 만약에 되게 되면. 그러면 다시 아이피 대역 바꿔야 되고 뭐 migration 하든지 그건 좀 복잡한, 예, 손이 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애시당초 네트워크를 설계하실 때는 사내 네트워크 담당자가 있으시면 네트워크 담당, 담당자한테 확인하시고 빈 네트워크 대역대를 Azure 상에다가 할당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 Azure 상의 그 서비스를 이제 네트워크를 만들고 load balancer, 보통 엘비라고 그러죠. Load balance 부하 분산 장치에서 load balancing을 하게 되면 외부에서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트래픽은 사백사십삼 번 포트 에이치티티피에스로 들어오게 되면 해당 서버에는 각각의 포트별로 나눠서 들어가겠죠, 서비스가. 그리고 load balancer도 크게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구성하실 수가 있어요. 인터넷에서 바로 public load balancer를 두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일반 유저들은 요 아이피 주소를 가지고 팔십 포트 에이치티티피로 들어오게 되면 그 뒷단에 서버들 브이엠 scale set을 구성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나눠 주실 수가 있는 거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구조를 가져가는 게 웹 서버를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그리고 그 뒷단에 WAS 서버를 부하 분산을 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내부에 internal load balancer를 또 두실 수가 있으세요. 여기에서 config를 가지고 예, 부하 분산하실 수도 있겠지만 중간에 또 internal load balancer를 두시고 하실 수도 있는 거고, 이 internal load balancer를 기존에 그 on-premise에 있는 데이터 센터에 있는 브이피엔 게이트웨이를 통해 가지고 하게 되면 요 일구이대, 여기는 일구이대로 설정했는데 내부에 있는 일구이대 네트워크에 있는 브이엠들이 요걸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접속하실 수도 있겠죠. 예, 요렇게 구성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웹 앞에 요거 왜 요 브이피엔 게이트웨이를 넣어놨냐면은 하이브리드 형태로 여러분들이 클라우드를 쓰실 수가 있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데이터 센터에 물리 장비가 열 대예요. 근데 서비스가 갑자기 늘었어요. 근데 웹 서버를 늘려야 돼. 근데 장비 사고 시간 걸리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 웹 서버를 클라우드에다가 Azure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하지만 뒷단에 이제 WAS 서버 같은 경우는 얘도 WAS 서버를 여기 Azure에 있는 걸 쓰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얘랑 연동을 해야겠죠. 요렇게 하이브리드 형태로 구성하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도 보면은 그 load balancer도 뭐 port forwarding도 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NATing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hash 기반으로 그 소스 아이피, 소스 포트, 그 다음에 대상 아이피, destination port 해서 크게 다섯 가지, 프로토콜까지 다섯 개까지를 가지고 hash 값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load balancing 하실 수 있어요. 이거는 보통 엘포 서비스 구성해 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근데 load balancer 세팅 안 해주신 분들은 어렵죠, 이거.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게임 서비스 같은 경우는 약간 반반인데 특정 아이피에서 들어온 것들은 특정 아이피로만 가게끔 만들고 싶은 경우도 있고, 일반 웹서버 같은 경우는 이 아이피 상관없이 그냥 아무데나 가도 돼요. 그래서 서비스 특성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특정 아이피에서 올라온 그 트래픽은 무조건 A 서비스, 예를 들어서 볼게요. 지금 앞에 두 분이 앉아 계시잖아요. 이 두 분이 앉아 계신데 모바일 앱을 가지고 게임을 하세요. 하시는데 이분이 접속한 서버하고 이분이 접속한 서버를 다르게 하고 싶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 지금 세미나 게스트 공이라고 하는 무선 공유기를 통해서 나가면 나갈 때 트래픽은 아이피가 하나예요. NAT 아이피 쓰기 때문에. 아시겠죠? 근데 이분이 쓰는 소스 포트, 소스 포트가 있죠. 소스 포트는 다르겠죠. 소스 아이피는 같더라도. 그러면 실질적으로 Azure에 있는 load balancer가 봤을 때는 두 분이 들어온 접속이 다른 세션인 거예요. 그러면 다른 서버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하실 수도 있고 이걸 two tuple로 하실 수도 있어요. 그냥 서버 아이피, destination 아이피 딱 두 개로만 해가지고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two tuple로 하게 되면 이 방에 있는 모든 사람은 한 서버로 무조건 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렇게 구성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이제 load balancer 자세하게 그 문서에 보면 two tuple로 할 거냐, five tuple로 할 거냐 나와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서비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시면 돼요. 근데 되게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예, 시간이 없어서 빨리 넘어갈게요. 그 다음 어플리케이션 게이트웨이는 그 서비스 layer로 치면 인터넷에서 layer 칠에 해당하는 거예요. Application layer. 그렇기 때문에 이 application gateway 같은 경우는 처리할 수 있는 트래픽이 에이치티티피하고 지금은 에이치티티피에스만 처리해요. 뭐 TCP 이걸 처리하는 건 아니고 에이치티티피로 들어온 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래서 뒤에 유알엘이 이렇게 처리를 다르게 할 수 있는 거죠. 슬래시 이미지로 들어온 거는 이쪽 브이엠에다, 슬래시 비디오로 들어온 건 이쪽 브이엠에다. 이런 거 하기 위해서는 application gateway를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에이치티티피에스, 에스에스엘을 내가 만약에 Secure Socket Layer를 쓰겠다 하면은 application gate를 가지고 에스에스엘 offloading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되게 어려운 <laughs> 용어긴 한데 에스에스엘 offloading은 왜 하냐면 에스에스엘 트래픽 자체가 heavy해요. 무겁단 말이에요. 트레, 트레, 그 세션 자체가. 그걸 웹서버에서 이 뒷단의 웹서버가 다 감당을 해준다고 하면 세션 자체를 한 열 개 정도밖에 처리를 못해요. 예를 들어. 근데 그거 에스에스엘 세션을 얘가 대신 처리해 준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얘를 무한정 안 늘려도 되겠죠. 그러면 결국 그 얘기는 cost saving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에스에스엘 offloading 안 쓰기, 쓰신다면, 안 쓰면 세션 열 개밖에 처리 안 되면 천 개 정도 세션이 들어오면 서버 백 대를 써야 돼요. 근데 offloading을 써가지고 얘가 한 백 개 이상 처리해 준다고 하면 브이엠 열 개만 쓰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해서 cost saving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에스엘 offloading이 굉장히 중요해요. 실질적으로 서비스 할 때.
그래서 여기 보면 load balancer는 SSL offloading이 지원이 안 되고 application gateway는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프로토콜이 얘는 TCP 유디피를 엘포 layer에서 처리가 되는 거죠. 당연히 layer 포니까 application gateway는 엘세븐에서 되는 거예요. 그리고 IP resolve가 auto load balancer는 되는데 얘는 안 되는데 얘가 로드맵 상에는 있어요. 근데 언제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빨리 넘어갈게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virtual 네트워크를 만들 때는 기본적으로 네트워크를 하나 만들고 그 안에 이런 subnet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뭐 front, middle, 아니 front, middle, backend. 그래서 보통은 웹 서버, WAS, DB 서버 이렇게 subnet을 나누고 각각의 subnet에 넘어갈 때 트래픽을 security group으로 방화벽을 만들어 갖고 컨트롤하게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각각의 개별 브이엠도 security group이라고 하는 firewall 기능을 써가지고 트래픽을 제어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트래픽을 제어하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그리고 여기 사실 되게 어, 심화 과정에 나오는 개념이긴 한데 유디알이라고 하는 User Defined Route. 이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여러분의 디도스 장비나 이제 IDS, IPS 장비를 만들었어요. 아, 우리 도저히 자꾸 뚫리고 해킹 당하니까 이제 IPS 씁시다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저 뭐 클라우드 잘 모르는데 그 트래픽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죠? 어떻게 장비가 트래픽이 들어와 갖고 디도스 장비로 갔다가 우리 네트워크로 들어오게 하는지 할 줄 몰라요. 근데 그런 것들을 해주게 하는 게 바로 유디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디알을 세팅을 하면 웹 서버로 들어왔는데 뒷단에 DB 서버로 들어가는 트래픽을 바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UDR 설정을 하게 되면 요 네트워크 subnet에 들어오는 것들을 요 그 뭐 DB Safer나 아이피에스나 요것들을 통해 가지고 이쪽으로 가게끔 만들어 놓을 수가 있어요. 자세한 세팅은 나중에 문서 보시면 돼요. 예. 근데 저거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아시겠죠? 제가 오늘 그 세미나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려운 내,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클라우드 쓰시면 요 정도는 그래도 체크는 하고 계셔야 돼요. 나중에 찾는 거는 문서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그리고 해당 브이엠에 랜 카드, 보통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죠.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를 여러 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코어 수 곱하기 두 개까지 할 수 있어요. two core는 네 개까지 달 수가 있는데 그래서 열여섯 개까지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붙일 수가 있어요. 왜 저렇게 많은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붙여야 되냐? 왜냐하면 해당 브이엠에서 해당 네트워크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바로 해당 subnet으로 트래픽이 가게끔 만들고 트래픽 제어를 하기 위해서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여러 개 붙이는 거예요. 예.
됐죠? 네. 전에 있던 회사에도 보통 물리 장비에 포트 네 개짜리 랜카드를 한 세 개 혹은 두 개 정도 붙여서 썼었거든요. 그럼 팔 포트죠. 이중화하기 위해서 두 개까지 썼고 각각의 포트가 이거는 디엠지로 가는 거, 이거는 와스로, 이건 디비로 가고 각각의 이렇게 나누기도 하거든요. 물리 환경에서 실제 그렇게 써요. 그걸 가상 환경으로 그대로 옮겨 놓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그 설명했으니까 빨리 넘어갈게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트래픽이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디도스, 블랙리스트를 관리를 하고 그 다음 network security group에서 한번 이 해당 virtual 네트워크로 들어오는 것들을 막아주죠. 그리고 해당 virtual 네트워크가 만들어지면 이게 MS 그 Azure를 쓰는 고객이 굉장히 많겠죠. 그 고객들이 쓰는 네트워크는 다 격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쓰는 네트워크랑 다른 유저가 쓰는 네트워크가 뭐 겹치지 않냐 그런 걱정은 절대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그리고 네트워크에 들어오게 되면 해당 네트워크 안에 또 subnet으로 subnet 간의 network security group 설정해서 하실 수 있고 최종적으로 해당 브이엠에서 firewall을 세팅하실 수가 있어요. 리눅스 같은 경우는 뭐 아이피 테이블 혹은 윈도우에도 아이피 그 설정하는 부분 있죠. 그렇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etwork security group이 Azure 그 가상 네트워크에 있는 트래픽을 제어할 수 있는 일종의 방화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network security group을 통해서 인터넷에서 들어오는 트래픽, 나가는 트래픽을 다 제어를 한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여기 예제가 보면 front 웹 서버는 인터넷으로 나갈 수 있는 트래픽을 열어놨죠. 근데 와스나 디비 같은 경우는 나가는 트래픽을 막아놨죠. 그렇죠? 이렇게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예. 요건 뭐 빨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S, Express Route는 아까 말씀드렸던 만약 여러분의 데이터 센터하고 Azure하고 직접 전용선 연결해야 되는 경우는 Express Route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고요. 혹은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쓰시는 경우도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전용으로 회사에서만 접속하게끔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Express Route 써가지고 하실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그 각각의 그 region에 virtual 네트워크를 만드셔가지고 이 virtual 네트워크끼리 peering을 맺어가지고 이렇게 트래픽을 보내실 수가 있어요. 각각의 사설로. 여기는 뭐 십 점대, 여기는 이십 점대, 여기는 삼십 점대. 이렇게 해서 이 Azure 클라우드 내에서 트래픽을 사설로 통신하시게 만들 수도 있죠. 그리고 브이피엔을 했을 때도 해당 브이피엔이 한 라인으로 가게 되면 on-premise에서 올라오는 게 한 라인이다. 그러면 얘가 끊어지면, 끊어지면 트래픽이 안 오겠죠. 그래서 이걸 두 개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냐면 그 트래픽 우회하는 프로토콜이 있어요. 비지피라고. 요까지는 설명 안 할게요. 그냥 그런 게 있다 것만, 있는 것만 설명드릴게요. 비지피라는 프로코, 프로토콜을 쓰시게 되면 얘가 끊어지면 자동으로 이쪽으로 트래픽을 보내요. 그러면 서비스 안정성을 높일 수가 있는 거죠.